다운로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에 그 첨부 파일 기능이 있죠. 네, 그 그누보드 같은 경우에 보면 첨부 파일로 이미지를 첨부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해당 글을 눌렀을 때 그 본문보다 그 글 내용보다 먼저 이 이미지는 화면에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화면에 보여주고요. 이미지 외에 뭐 아래 한글이라든가 워드라든가 파워포인트라든가 아니면 압축 파일 같은 거, PDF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기에 첨부 파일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됩니다. 네, 첨부 파일 이렇게 돼서 나와서 사용자가 다운로드 권한이 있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해서 그것을 사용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다운로드를 클릭을 했을 때 여기 지금 하단에 보면 나오는 거 보면 그 BBS 폴더 밑에 download.php가 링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운로드와 관련된 거는 이 download.php 파일이 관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뭐 몇 회 다운로드 했다 뭐 이런 것도 나오게 되고 카운트도 올라가고 그렇게 됩니다. 이 download.php 파일을 열어보면 마찬가지로 이 그누보드 안에서 어떤 기능을 구현을 할 때 PHP 그 기능을 구현을 할 때 항상 이 common.php를 첨부하게 됩니다. 이 common.php에 대해서는 나중에 굉장히 방대한 양이기 때문에 별도로 다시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 common.php는 뭐 궁극적으로는 그 이 그누보드 설치 루트에 있는 이 com 그 lib가 아니고요. 예, 요 파일입니다. 이 common.php 요 파일을 불러드리게 돼 있어요. 이 파일에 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담고 있는데, 예, 이거를 불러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능이 구현이 되겠죠. 예. 다운로드와 관련돼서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그것이 정상적인지부터 살펴봅니다. 이 정상적으로 다운로드 제대로 된 그 과정을 통해서 다운로드 하려고 하는 것인지, 권한이 있는 것인지 뭐 이런 것들부터 살펴보게 됩니다. 이 코드에 보면 정상적인 접근이 아닐 때는 잘못된 접근입니다 하고, 예, 글 읽기가 아닌 곳에서 넘어왔을 경우에 이런 게 나오겠죠. 다운로드 차감일 때 비회원은 다운로드 불가다. 이 다운로드 마찬가지로 그 포인트 정책을 적용을 할 경우에 다운로드는 포인트 정책은 회원 그 한테만 다운로드 그 포인트 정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포인트 정책을 했다라는 얘기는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어야 포인트를 반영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비회원은 다운로드 불가다. 예, 포인트 정책을 할 경우에.
그래서 로그인을 하게 만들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그 다운로드 포인트가 일정량을 부여를 하게 되면 그 회원이 다운로드 하려고 하는데 그 포인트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포인트가 적다, 예를 들어서 소유하고 있는 게, 그러면 그 또 다운로드가 안 되겠죠. 예. 그 다음에 권한이 없으면 그 그누보드는 2에서 뭐 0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10까지 권한이 있죠. 10은 최고 권한이고, 일반적으로 온라인상에서 그 기본적으로 변경하지 않는 한 그 않았다라고 봤을 때 온라인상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2가 됩니다. 그 권한이. 네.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이상은 임의로 이제 적용을 해줄 수 있겠죠, 권한을. 그래서 다운로드 권한이 뭐 4 이상인 회원만 다운로드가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 권한이 안 되면 다운로드를 할 수가 없겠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시도하려고 하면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이 안 된 상태에서는 로그인을 하게, 그래야 권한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살펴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누보드 그 게시판에서 파일을 첨부하면 그 첨부된 위치가, 예, 요게 기본적으로 변경되지 않았을 경우에 이거를 어떤 뭐 내부적인 보안 정책에 의해서 코드를 고쳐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바꾸면 여러 곳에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바꾸지 않고 그냥 사용을 하는데, 보면 데이터라는 폴더 아래에 파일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그 밑에 이 게시판 명이 있습니다. 게시판 명 밑에 이 게시판과 관련된 그 첨부 파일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올라가 있는 것을 다운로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서 다운로드 받으려는 파일이 없으면, 이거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 관리자가 그 파일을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서. 그러면은 게시판에 링크가 오류가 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다운로드 할 수가 없을 수, 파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코드 실행이 혹시라도 있다 그러면, 뭐 다운로드 과정에 보면 요즘 보면 어떤 그 뭐 광고를 보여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 행위들이 있죠. 그런 사용자 코드가 있다 그러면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여기 요 좀 약간 긴데, 다운로드 이미 받은 파일인지 검사를 해서 게시물당 한 번만 포인트를 정책을 할 경우에 포인트 한 번만 차감이 되도록 이 과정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운로드 할 때마다 포인트를 정책을 계속 다운로드 카운트를 포인트를 줄이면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우리 뭐 회원제로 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그 유로 정책을 할 경우에 포인트로 해서 그 한번 그 권한을 받은 사람은 한 번만 포인트가 빠지고 계속 반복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처리하는 그 코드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파일 정보를 담고 있는 그 데이터베이스, MySQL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명이 있어요. 여기 board_file_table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게 변수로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그누보드를 설치를 하면 여러 개의 그 MySQL 내 테이블이 자동으로 설치가 되게 되어 있는데, 그 테이블에 대한 정보는 이 데이터 밑에 보면 그 dbconfig라는 게 있어요. 생성이 되는데 그누보드를 설치하게 되면 이 dbconfig.php를 열어보면 이렇게 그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뭐 그 관리 권한 설정 테이블은 이렇게 변수로 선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환경 설정 테이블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살펴보시면 되는 거고요. 예, 다시 다운로드로 가보시면 그래서 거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면 카운트를 증가하게 되겠죠. 여기는 지금 한 번도 다운로드 안 했지만 다운로드 할 때마다 1회 다운로드, 2회 다운로드, 뭐 1000번 다운로드 이렇게 그 카운트를 한 번씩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여기에 권한이라든가 뭐 문제 없는지 확인이 다 된 다음에 다운로드와 관련된 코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보시면 돼요. 이게 실제로 이상이 없었을 때 다운로드 가는 과정은 요 그 PHP 코드가 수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다운로드와 관련돼서 여기서 클릭을 했을 경우에 반응하는 이 BBS 밑에 download.php 파일에 대해서 소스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